<laughs> 우리가 어? 이차 함수를 생각해보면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이렇게 있죠. 돼요? 어? 얘를 한 번 미분하면 이게 F, 에프엑스인데 얘를 한 번 미분하면 어때요? 투에이엑스 플러스 b죠? 근데 여기 변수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막 계속 변하죠. 얘가 상수가 되는 상태는 투 prime of x란 말이야. 그게 이에이죠. 동의합니까? 그래서 a가 음수면 위로 볼록하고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하잖아요. 이렇게. 동의합니까? 그래서 이걸 따라서 f가 두 번 미분 가능할 때 이계도 함수를 구해서 얘가 영보다 크면 그 구간에서 아래로 볼록합니다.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고 투 프라임의 부호가 영보다 작으면 그 구간에서 위로 볼록합니다. 이때 위로 볼록과 아래로 볼록이 바뀌는 점을 우리가 변곡점이라고 합니다. 위볼과 아래로 볼록이 바뀌는 점을 우리가 변곡점이라고 해요. 그래서 변곡점은 에프 투 prime of x가 영이고 주변에서 부호가 바뀌면 우리는 변곡점이라고 합니다. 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바뀌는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그냥 부호가 바뀌면 그냥 변곡점이야. 어, 이때 위로 볼록과 아래로, 아래로 볼록을 이제 체크하는 부등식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x는 a가 있고 여기 이제 b가 이렇게 있어서 여기가 f of a야, 어? 여기가 f of b야 이렇게. 그럼 a, b의 중, 딱 중점이 여기 이분의 a 플러스 b가 있죠. 동의합니까? 자, 여기가 f of a고 여기가 f of b, b예요. 그럼 요거의 딱 가운데에 이분의 f of a 플러스 f of b가 있죠. 동의합니까? 아, 그래서 첫 번째로 빨간색 상태로 좀 그릴게요. 에, 여기서의 함수값이 f 중점에서의 함수값이 함수값의 중점보다 이렇게 크거나 같으면, 즉 여기서 함수값이 얘보다 더 위쪽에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을 지난대. 미분 가능이고 연속인 함수를 연결하면 뭐가 돼요? 위로 볼록이 되죠. 동의합니까? 그래서 이거를 만족하면은 우리가 위로 볼록이라고 합니다. 구간 안의 모든 점에서 이 부등식을 만족하면 위로 볼록. 두 번째, 그러니까 똑같이 중점에서의 함수값이, 아이고 아이고 노란색으로 써요. 여러분 파란색으로 쓰던가 빨간, 네? 다른 색으로 쓰세요. 중점에서의 함수값이 함수값의 중점보다 작거나 같으면, 즉 요거에서의 함수값이 어? 얘보다 작은 곳에 이렇게 잡혀. 모든 점에서. 그래서 얘랑 얘랑 얘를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은 어떻게 돼요? 아래로 볼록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을 어? 구분하라고 주어진 거기 때문에 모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원점 대칭의 식이나 y축 대칭의 식 이해하고 있죠? 그거 보자마자 어 얘는 원점 대칭이네? 어 이거 y축 대칭이네 알죠? 얘도 그런 수준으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얘는 지울게요. Y는 ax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가 있으면 삼차 함수의 변곡점의 x좌표가 어떻게 구하죠? 어? 기억납니까? 얘는 변곡점의 x좌표가 어, 마이너스 삼 에이분의 b로 구하죠. 동의하죠? 그래서 육백팔십이 번은 그렇게 접근해 주시면 됩니다. 동의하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변곡점을 완전히 이해하고 있어야 되는 게 세 종류야. 하나가 삼차함수, 하나가 사인과 코사인. 사인과 코사인을 하나를 그려보면 여기가 이제 상수항이거든요. 상수항의 가로선. 여기 이제 등분을 하면은 사분면이 나오고, 그죠? 사인을 하나 그려볼게요. 아이고, 잠깐만. 이렇게 생기죠? 돼요? 이 가운데선, 이 여기가 상수항이야. 상수항과 만난 이 점과 이 점이 뭐야? 변곡점이에요. 동의합니까? 변곡점이 몇 개 있어요? 무한개 있어요. 뭐. 당연하죠? 동의하죠? 여기가 변곡점.
그 다음에 여기가 뭐야? 극대 극소. 얘가 뭐야? 극대, 극대, 얘가 극소. 사인과 코사인에서 동일하게 적용이 되죠? 동일합니까? 그래서 얘네는 변곡점은 이제 그래프를 그리자마자 바로 나오는 거야. 이거 지워도 되죠? 어? 민경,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 얼마야? 그러니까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접선의 기울기 얼마죠? 자, 사인 x를 미분하면 뭐야? 자, 코사인 동의하죠? 사인의 첫 번째 변곡점이 영 콤마 영이야. 맞지? 코사인 영이 얼마냐? 일이죠? 그러니까 사인의 변곡점 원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야? 일이죠? 그러니까 얘는 얼마야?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쉽죠? 봐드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 사인 삼 엑스란 말이야. 변곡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삼 또는 마이너스 삼이야. 동의해요? 봐드려? 그런 식으로 보는 거야. 그다음에 탄젠트 함수도, 예? 여기랑 만난 점이 변곡점이야. 탄젠트 함수가 요렇게 요렇게 생겼잖아. 그지? 얘 변곡점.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바뀌죠? 예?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생기죠? 여기가 변곡점. 사인, 코사인, 탄젠트랑 삼차 함수는 변곡점을 어디 있는지 그냥 알고 있어야 돼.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y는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 유리함수. 그죠? 유리함수는 점근선의 교점이 변곡점이야. 동의합니까? 얘는 이제 대표적인 이제 불연속 함수인데 얘가 어디로 볼록해요? 아래로 볼록하죠? 얘가 어디로 볼록해요? 위로 볼록하죠? 그게 어디서부터 바뀌어? 여기서부터 바뀌잖아. 예? 여기를 점근선의 교점이라 그래. 예? 점근선의 교점. 우리끼리만 점교점이라고 할 거야. 이런 말은 없어요. 점근선의 교점. 그죠? 점근선의 교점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c. 그죠? 요 주변에서 위로 볼록과 아래로 볼록이 바뀝니다. 이거 지울게요. 육백팔십칠 번을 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세 개의 함수는 나오면 변곡점 문제로 나오면은 아, 이게 변곡점이네, 이걸 알고 들어간 거고, 일반적으로 이제 그렇지 않은 모든 함수는 두 번 미분해서 구해줍니다. 이거 a분의 c.
육백팔십칠 번을 보면은 f of x는 e to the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이죠. 두 변곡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달라고 했죠. 그러니까 미분 가능함수니까 일반적으로는 두 번 미분해서 근을 구합니다. 한 번 미분하면, 그죠? 속미분하면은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x잖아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x e to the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이렇게 one prime 구했죠. 한 번 더 미분하면 곱의 미분법을 써줘야 되겠죠. 동의하죠? 그래서 얘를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e to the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이 될 테고, 다시 얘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x니까 플러스 x제곱 e to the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이 되겠죠. 되죠? 묶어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항상 영보다 크니까 영이 될 수 없거든요. 그래서 근이 여기 두 개가 생기죠. 일하고 마이너스. 동의하죠? 두 점 사이 거리 구해달라 했으니까 얘가 일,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일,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y좌표가 서로 똑같죠? 그럼 x의 difference만 가지고 거리를 이로 결정을 내주면 되겠죠. 됐죠? 그래서 그래프 전까지 스텝 일, 이는 좀 정리해오세요. 그러니까 합치면 몇 문제 안 되거든요. 그 남은 시간에 그 샘 프린트 준 건 좀 더 정리해오시고. 그죠? 샘 프린트는 다음 시간에 질문 좀 더 정리해줄게요. 미분 계속 풀어. 풀 거 없으면 달라 그래서 미분을 계속 풀어. 미분이 돼야 적분도 된단 말이야. 알지? 그거 미분이랑 적분이랑 똑같아. 근데 그렇다는 겁니다.